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뮤지컬 르 마스크에서 레오니 베렌 역을 맡은 박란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드디어 마지막 공연을 하고 막공 인사를 이제 앞두고 있는데요. 대본을 주셔서 한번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지컬 르 마스크는 8월 6일 ET 시어터 1에서 개막하여 11월 9일 오늘까지 총 122회의 공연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뮤지컬 르 마스크를 보러 와주신 모든 관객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연까지 모두 무사히 마친 배우들의 인사를 한 분씩 들어볼까 하는데요. 먼저 프레데릭, 아니 여기 저기 나오셔가지고 내가 다시 읽어야 되겠다. <laughs> 자, 먼저 마담 레드 역할을 맡은 김지민 배우님의 소감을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담 레드 역의 김지민입니다. 늘 소개할 때마다 앞에 붙였는데 대학로의 마담이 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laughs> 어떻게 마담이 잘 됐는지.
아, 말모 말모 말모.
됐습니까? 우리 됐으면은 사진 찍고 있으시니까 이제 발 한번 굴러볼까요? 하나, 둘, 셋.
와.
야, 좋았어요. 네. 저 되게 좋아하는 저희 대사가 있는데 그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최선을 다했다면 그거는 의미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모두 다 이 작품을 정말 잘 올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던 것 같고 그것은 관객 여러분과 저희 모두에게 의미가 되었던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 또 창작 초연을 올린다는 게 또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네, 그랬는데 정말 좋은 시간을 나누기 위해서 함께 최선을 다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연습과 또 이 공연을 다 합치면 한 6개월 정도 되었다고 해요. 긴 시간을 함께 했는데 정말 우리 창작진 또 우리 또 상주 스태프들 또 배우들 전부 다 정말 정말 굉장히 무해하고 좋은 사람들이에요. 예, 진짜 좋은 사람들 만났다고 저희끼리 굉장히 기뻐했었거든요. 인생에 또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멋진 작품을 할 수 있을까. 어젯밤에 굉장히 좀 설레면서도 뭐랄까요. 그런 함께 했었던 시간들을 또 추억을 하니까 되게 설레면서도 섭섭하면서도 마음이 조금 찡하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좀 느끼셨겠지만 나 눈물 나려고 그래 지금.
아유.
맞네.
<laughs> 송별사 하는데 진짜 송별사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들을 추억하고 모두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며라는 대사를 칠 때 정말 마음이 <laughs> 너무 움직여서 진짜 우리 모두의 새로운 시작을 다 같이 응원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옆에 있는 사람과 우리 옆에 있는 사람과 서로와 그냥 다 같이 우리가 이 공간에서 함께했던 모두와 그냥 서로를 응원하는 아름다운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추운 겨울 감기 조심하시고 언제나 함께해 주셔서 정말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눈물이 날 것 같네요. 네. 다음으로 페르낭 역할을 맡은 박근식 배우의 막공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안 보시고 저렇게 말씀을 잘하시지? 저는 써왔습니다. 네.
근데 종이에 비해 너무 많이 비어있는
종이가 너무 크네.
종이에 비해서
함축적인 거 좋아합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여전히 대학로의 왕자가 되고 싶은 배우 박근식입니다. <laughs> 먼저 착하지만 약간의 지도가 필요한 아이 페르낭을 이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쇼케이스부터 공공 뭐라 쓴 거지? 공공연 그리고 막공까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기간 동료들과 창작팀들과 너무 행복하고 재미있게 했습니다. 공연을 하는 동안 많은 고민도 있었는데 많은 도움을 주신 동료들, 창작진들 너무 감사했습니다. 누구 하나 모나지 않고 서로를 보듬어주는 우리 팀 많이 생각나고 함께 스튜디오에서 울고 웃고 박수 쳐주신 관객 여러분 많이 생각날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이렇게 말씀을 잘하세요?
정말 한 땀 한 땀 정말 공을 들여서 또 마음이 담긴 글을 너무 잘 들었어요.
써왔는데도. 네, 함축적이게 써놨습니다.
네. 자, 다음으로는 프레데릭 역할을 맡은 현석준 배우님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중앙.
저는 사실 오늘 공연에 임하면서 르마스크 하면서 별로 긴장하지 않았거든요. 공연하면서. 네. 근데 오늘은 좀 긴장이 많이 되고 손끝까지 너무 차가워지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공연 시작하기 전에 지민 누나한테 나 손이 너무 차가워 떨려서 했는데 왜 그랬냐 생각을 해보면 그냥 평소와 같이 공연하고 싶었나 봐요. 근데 어쨌든 막공에서 오는 그런 긴장감과 그런 새로운 감정들이 저를 또 찾아왔기 때문에 그러지 못하면 어떡하지라는 또 긴장감이 계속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그냥 그대로 해도 이 작품은 좋은 작품이고 작품이 가진 힘이 있기 때문에 막공이라고 뭘 더 하고 싶지 않을 만큼 저희 작품은 되게 좋고 따뜻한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품을 하면서 오랜만에 좀 쉬다가 저는 돌아와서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됐는데 따뜻한 작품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어서 진심으로 좋았고, 그리고 진짜로 평생 저는 새기면서 제 스스로에게 위로가 필요할 때 그 말을 할 것 같아요. 석준아, 최선을 다했어. 근데 그 최선을 다한 게 만약에 오늘이 아니었더라도 괜찮아 라는 말을 제 스스로에게 꼭 평생 해주면서 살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도 꼭 오늘이 아니어도 되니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날이 오기를, 네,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제가 공연은 하지 않겠지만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어려운 좀 동떨어져 있지만 이 극장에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언젠가 꼭 다시 돌아와서 또 한번 이런 위로를 저 또한 받을 수 있길 바라면서 여러분들한테 위로를 전해줄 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긴장을 하더라고요.
네, 긴장 많이 했어요.
정말 석준 배우답지 않게.
맞아요.
근데 그만큼 이 마지막 공연이 되게 소중하기 때문에 더 그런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았어요. 지켜본 입장에서는. 너무 마지막까지 즐겁게 잘 했어요, 우리. 자, 이제 마지막으로는 박란주 배우의 <laughs> 막공
네, 박란주
<laughs>
인사를
배우의
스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레오니 베렌 역할을 맡은 박란주입니다. <laughs> 어디서 제 편이 오셨나? 일단 이 르 마스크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진심으로 행복했고요. 이 작품을 만들어주신 작가, 작곡가님, 연출님, 그리고 수많은 디자이너분들, 스태프분들, 동료 배우분들, 정말 아까 언니 말씀처럼 어느 한 분 정말 유해하지 않은, 아, 뭐라 그러죠 언니?
무해한.
무해한 <laughs> 나쁜 사람이 없었다는 말을 하고 싶었어요.
<laughs> 무해한. <laughs> 유해하지 않은.
그러니까 정말 다 모두가 무해한 좋은 분들과 함께 작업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만드는 과정은 정말 치열했지만 사실 정말 이 122회 꽤 긴 호흡의 공연을 달리면서 오랜만이었거든요. 이렇게 긴 공연을 한 게. 근데 처음에 좀 막막했던 것들이 공연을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모두가 생명력을 막 불어넣으면서 우리만의 마담, 페르낭, 프레데릭, 레오니들이 되면서 이 공연이 정말 따뜻하고 생동감 있고 정말 이 마을이 만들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면서 정말 행복한 <laughs> 순간도 있었고 너무 마음 아파서 힘든 순간도 있었고 진심으로 그 순간들을 느낄 수 있는 공연이어서 이 마지막 공연이 정말 행복하게 잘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공연이 그렇듯 관객분들께서 봐주시지 않고 느껴주시지 않으면 그 공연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그러지 않은 공연도 너무 존재하지만 사실상 그만큼의 사랑으로 이 작품이 더 완성되고 채워질 수 있었다고 생각해서 다시 한번 이곳에 와주신 관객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며 모두 건강하시고 이 공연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돌아가실 때 행복한 마음 안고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공연을 찾아와 주신 관객분들을 위해 포토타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을 보고 해볼까요? 네, 보실게요. 자, 포즈 편하게 하세요.
포즈가 있나요?
하나, 둘, 셋. 다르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왼쪽 봐주세요.
<laughs> 아, 네?
아, 어디요?
왼쪽이요.
왼쪽 어디?
여기요? 여기 있죠?
아, 왼쪽. 하나, 둘, 셋. 아, 목소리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른쪽 한번.
또 어디 원하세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계세요? 또 원하시는 분?
<laughs> 왼쪽에 원하시는 분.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른쪽 한번 가볼까요?
이거 지금?
우리 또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거 되게 오랜만에 해본다.
네. 네, 이제 중앙으로 한번 해볼까요?
절을 할까?
저를.
<laughs> 저라도 할게요.
<laughs>
제 옷이 약간 절에 특화돼 있거든요.
아.
하나, 어떻게 해야 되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포토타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자, 마지막 멘트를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뿐만이 아니라 뮤지컬 르 마스크를 위해 무대 안팎으로 늘 바쁘게 움직여주신 모든 스태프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희 스태프분들에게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와!
아, 정말 스태프분들은 정말 원캐스트로 정말 바쁘게 빠짐없이 이 공연을 위해서 달려와 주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추상화면 스튜디오에 찾아와 주신 모든 관객분들이 르마스크를 통해 작은 위로를 얻어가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르마스크를 사랑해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를 드릴게요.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끝이네. 아, 아쉽다.
아, 아쉽다. 한 번 더 가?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